신도불자 사부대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효예종 방송 법진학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영혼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으로부터 청신사 신랑 한성일 영가와 영혼과 청신녀 김주희 영혼의 혼례식을 불보살님께서 증명하게 하에 대덕 법진 큰스님을 주례로 모시고 영혼 결혼식을 봉행하겠습니다. 먼저 주례법사 입단이 있겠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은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입단. 다음은 신랑 신부가 부처님께 귀의하기 위하여 입단하겠습니다. 양가 혼주는 신랑을 부축하시고 입단하시기 바랍니다. 사진 입회 모형 신랑 신부를 모시고 입단하여서 상단을 향하여서 단에 세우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부대중이 다 함께 상기오의와 반야심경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신랑 신부가 부처님께 헌화를 하겠습니다. 먼저 신랑 측에서 신랑을 부축하시고 5송이의 꽃을 부처님께 헌화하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사부대중께서는 큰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신부 측에서 신부를 부축하고 2송이 꽃을 부처님께 헌화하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다시 한번 축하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가 예물을 교환이 있겠습니다. 예물 교환은 먼저 신랑이 신부에게 백년가약을 기약하는 예물을 증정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부가 신랑에게 고맙다는 답례의 예물을 증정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신랑 신부가 서로 예물 교환을 마쳤습니다. 다음은 고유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주례법사님께서 고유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은 합장하시기 바랍니다. 항구 시방삼세 제망중중 무진삼부자존 불사자비 허선안강 상내소수 불공덕 하늘 위에 더 높으시고 하늘 아래 더 높으신 부처님이시여, 주례 법진은 상과 부처님께 헌화하옵고 고하나이다. 오늘 사바세계 동양 대한민국 강원도 원주시 무진길 19 치악산하 관불사 청정수월도량에서 청신사 신성일군과 청신녀 김주희 양의 3세의 깊은 인연에 의하여 백년 가약을 다짐하면서 신랑 신부는 끝없는 사랑으로 부부 되기를 부처님께 서원하오니 유없는 자비 광명을 내리시어 증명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새로 출발하는 신랑 신부 영혼은 극락왕생하시어서 상계에 태어나고 다음 생은 안락한 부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다음은 신랑 신부의 상견례가 있겠습니다. 양가 혼주께서는 신랑 신부를 부촉하시고 주례법사님의 지시에 따라서 맞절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신랑 한서일군과 신부 김주희 양은 부처님이 증명하시고 양가 부모님과 사부대중의 부촉 속에서 백년 가약을 기약하는 맞절 상견례를 올리겠습니다. 마주보시고 신랑 신부 경례.
예, 이제 신랑 신부가 맞절을 마쳤습니다. 다음은 주례법사께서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 혼인서약. 신랑 한성일군과 신부 김주희 양은 삼계의 스승이시오 사생의 자부이신 부처님 전에서 양가의 부모님, 친척과 친지, 사부대중이 증명하는 자리에서 혼인서약을 하시겠습니다. 주례법사가 묻습니다. 청신사 한성일군과 청신녀 김주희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 할 것을 맹세합니까? 예. 두 신랑 신부 영혼은 부부로서 서로 참고 이해하면서 서방정토 극락세계 하늘나라에 안주할 것을 맹세합니까? 예. 세 번째로 묻습니다. 새로운 삶을 출발하는 신랑 신부 영혼은 항상 악은 짓지 아니하고 선을 쌓으며 부처님의 가르침에 귀의하여 다음 생에는 아름다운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까? 예. 이렇게 해서 부부됨을 맹세를 했습니다. 다음은 주례법사님께서 성혼선언문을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오늘 청신사 한성일 군과 청신녀 김주희 양은 이와 같이 굳게 혼인을 서약함으로써 불보살님의 증명 아래 양가 유족 여러분 부촉 속에서 이 혼인이 원만히 이루어졌음을 주례법사는 엄숙하게 선언하는 바입니다. 불기 2566년 9월 15일 주례 일산당 법진합자. 예, 다음은 주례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양가 혼주와 유가족 여러분과 사부대중 여러분, 오늘 새롭게 출발하는 신랑 신부의 행복하게 살라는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심이 법본, 마음이 모든 일의 근본이 돼서 심존심사라, 마음이 근본이 되어 모든 것을 시키는 것입니다. 심중선악이면 마음속에 선한 일 생각하고 악한 일 생각하면 그 결과 즉언즉행이라 그 말과 행동은 즉시 그를 따르는 것입니다. 죄고자초하면 그렇기 때문에 괴로움과 고통도 그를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어락 어철이라, 거락 어철이라, 마치 수레를 따르는 수레바퀴 자취와 같은 것입니다. 오늘 출발하는 신랑 신부 영혼이시여 이 생에서 이루지 못한 삶을 저승에서 이루었으니 극락왕생하셔서 행복하게 정토에 나시고 내세에는 다시 오실 것을 기약하면서 주례사를 가름하려고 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 다음은 영가가 왕생극락하도록 하는 왕생발원문이 있으려고 합니다. 왕생발원문은 신랑 신부의 왕생발원을 효예종 편집국장 법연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왕생발원문. 극락에 계시면서 중생을 제도하시는 아미타 부처님, 만류에 평등하사 일체 중생을 제도하시는 거룩하신 부처님이시여, 자비의 광명을 내리시고 감로의 법문을 베푸시어 번뇌에 덮인 실상을 밝혀주옵소서. 저희들은 오늘 관불사 청정수월도량 극락전에서 신랑 한승호 영가와 신부 김주희 영가의 영혼 결혼식을 봉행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영생을 출발하는 영혼 부부에게 두 손 모아 합장하고 왕생극락을 부처님께 발원합니다. 모든 법은 본래부터 오고 감이 고요하니 이 길을 닦은 영혼 부부 내세에 환생하옵니다.
모든 법은 무상하니 나고 죽는 진리이며 생멸의 이치 깨달아서 열반락을 얻으소서. 이 한 목숨 다하도록 다른 생각 아니하고 오직 한 분 아미타 부처님을 따르오니 마음속에 옥호광명 더욱 깊이 연모하고 금빛 부처 떠나지 않으리다. 마음 모아 염주 들고 법계를 관하오며 허공으로 끈을 삼아 꿰지 못할 것 없나이다. 나무아미타불 평등하신 노사나불 아니 계신 곳 없사오나 시방세계 아미타불 그리우며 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서방정토 극락세계 위대한 교주이시며 한량없는 수명 주신 아미타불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기불, 기법, 기성, 기불양족존, 기법 이욕존, 기성중중존, 기불경, 기법경, 기성경, 선보운정, 복유진중, 극락왕생하옵소서. 오늘 이 발언이 양가 유족들의 가슴속에 전달되고 위로는 33천 하늘에 이르고 아래로는 육도문중에 비치어 유족들의 마음이 밝아지고 번뇌의 무거운 짐을 벗고 깨달음의 지혜를 얻어 행복한 삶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 서기 2022년 9월 15일 서영학장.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가 부처님과 주례법사님께 인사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다음은 양가 부모님께 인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신랑 신부는 신부 측 부모님을 향해서 서시기 바랍니다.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님을 은혜에 감사드리며 성혼을 시켜주신 큰 뜻에 보답하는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다음은 신랑 신부, 신랑 측 부모님을 향해서 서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부는 부모님 은혜로 새로운 출발을 했습니다. 비록 효도는 할 수 없지만 하늘나라에 가서라도 부모님 행복과 만수무강을 기원하면서 행복하게 살 것이며 부모님 은혜에 보답하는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경례. 다음은 신방의 모든 결혼식을 마치고 신랑 신부가 신방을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를 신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관욕단을 깨끗이 하여서 신방으로 대차하고 예단 이불을 깔고 신랑 신부 모조 인형을 나란히 모셔서 신방을 치릅니다. 그리고 위패는 초래단에 부처님을 향하여서 모시고 상단 불공을 올리면 됩니다. 원래 신랑 신부 위패가 따로따로 있었는데 여기서는 신랑 신부를 결혼식을 다 마쳤기 때문에 위패를 합한 위패를 모시게 됩니다. 그래서 신랑 신부 위패를 상단에 모시고, 상단 앞에 모시고 지장불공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나의 무 유명 교조 지장보살 나의 무 남방 화주 지장보살 나의 무 대원 본존 지장보살 보소정례는 나무 보보세리 가리다리다타 아다야 나무 보보세리 가리다타 아다야나의 한무 우보아의제리 가리다리 닥탕하다 하예 항녀지장대 성자 만월진용 진강정언 장만이시원가이 제함다이민 유섭인문 보방자우광 상해금 조명음노 단멸재건 당절기의 해지가문 시사바세계 남선부조 동양 대한민국 강원도 원주시 무진길 19 관불사 청정수월도 후려 금차지극지정선영혼결혼식 양가 부모 천원제자 각각 등보에 소천망신랑 한성일 신부 김주희 영가 재단 극락왕생 성취발언 지진유여 상세선망광겁이대 부모 일체 친족 등 강열열명영가 2차 인연공덕 영리상계지고래 2차 인연공덕 왕생극락세계 상품상생대제원 불기 2566년 음 9월 보름 건설법인 정창공양 남방화조지장대승 서해자감곡조미성금병일신선지 인선층 나무일신봉층 자인적성 서고중생 수중금석 진계지옥 지문장상명주 강섭대천지예 염한정상 업경대정 위납연부제중생 작세증명공덕주 대비대원 대성대자 본존지장 왕보살 마설 유원자리강엔도량소차공양 향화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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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상명주 일관 자연수색 본뇌단 기회제이 진분부 암실하손 향해간고아일심 구명정리 현자지는 묘불리 좌성장음세불자의 성정가금 현좌 영여시 자타일시 불도와 옴감마라 성하사파 옴바라 민나여 사파스아 옴바라 민나야 사바하 욕선만다라 선송정 법계진한 놈남 옴남 옴남 금장감노다 봉원지장 전감찰 건간심 원수에라 수원수에라 수원수자리라 지혜는 공공 향순나열 제자건성욕구공양 지주원 수장가지 지변황 요삼보 특사가지 나무시방불 나무시방법 나무시방성 무량위적 자제광명승모려 견식진한 남막살바라타제 비양미에 살바무예 비약살바타감문나제 옴 삼바라 삼바라 허암시 감노소진는 나무소로바야다타다여 다여트아 옴 서로 서로 바라 서로 서로 사바 일자 소연관지는 옴밤밤밤밤 유해지는 암만다 못하는 몸밤 운심 공양짓는 원타향공범법계 보공무진 삼보해 자비수건정성관영법제 보라 남막살바라타 예비양미 살바무예 비약살바타감문나제 바햄만몸마라 감사바 오마라 감사바 오마라 감사바 지심정예 공양 지장원찬 23존 열애불 지심정예 공양 유면교원 지장보살마 지심정의 공양 좌우보처 도명존자 무덕기원 유원지장대성 강림도량 수차공양 원공법계 제중생자타일시성벌금 보공양진난놈 만나 삼바바바바라음보 해양진난놈 삼마라 삼마라 아니만나 삼마 아가라바원 성취진난놈 마모가 살바들어서 다야시배후를 짓는 놈 호로호로 사야 목계 사바 지장보살멸 정업 짓는 놈 바람만 아니 사바하 지장대성 유실력 항하사급설란진 견문첨례 일년간 이인천 무량사 고아일식명정예 안거 유명교회조대원 본존지장보살 불서협이 허순항 시의 사바세의 남선부조 동양 대한민국 강원도 원주시 무진길 19 치악산하 관불사 청정수월도량 악업미차 지극지정성 재단 성호 지신 성혼제자 양가 부모 혼인 각각 등 보기 소천망 한성호 김주희 영가시여 이차인연 공덕 시장대성 유실력 부당명노 주광극락세계 상품상생 대지원 영가이주 상세선망 사존부모 누세종친 형제숙배 일체 친족 등 강렬히 열명영가 관불사 도량국내 동상동하유주무조 심원숙배 일체 원죄불자 등 강렬 열명영가 시워 저리상간 무간지호 일일이야 만사망생 수고함령 등 강렬히 열명영가 격급법계 사생출제 삼도 반란 사선삼류 유정무정 일체 고혼불자 강렬히 열명영가 함탈상계 지고래 조생급품진악방 행몽지불 감독안정 반연왕제 화련개호 등무상법 인지대원 어원 금일지성제자 금시회원 등 각각 등보체 각기 심주 소구소원 여의원만 형통지대원 연후원 항사법계 무량불자 등 동료 화장장엄매 독림불이 대도량 황몽사번수상봉 화엄불보살 황몽지불 대광명 소멸무량중지장 획득무량대지에 세세상행보살도 구경원성살바야 마하반야바라밀. 이와 같이 상단불공을 올리고 나면 영가께 시식을 하는데요. 이때에 위패를 합폰을 써서 지방 써가지고 영단에 놓고 모시고 관음 시식을 하면 오늘 행사가 끝이 나게 됩니다. 관음 시식을 해도 되고 상용영반을 해도 되고 어느 걸 해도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법진 두 손 모아서 정리 올립니다.